안녕하세요, 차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숏게임 레슨을 하려고 하는데요. 필드를 나가서 칩샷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, 자, 칩샷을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칩샷을 할 때 어드레스가 되게 중요한데요. 칩샷은 말 그대로 내가 볼을 낮게 띄워서 공이 굴러가는 거리를 계산해서 치는 어프로치 샷 중에 하나죠. 공을 띄우는 피치샷도 있고 하지만 이번 시간에는 짧은 거리에서 내가 칩샷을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칩샷을 할 때 볼 포지션은 오른발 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. 근데 하시다 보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특히 공을 그냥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렇게 놓고도 할 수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볼은 오른발 쪽에 놓고 무게중심을 왼발 쪽에 60%나 70% 정도 놓고 어드레스를 해주신다는 거. 그거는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드레스를 할 때 먼저 공은 오른발 쪽에, 그리고 무게중심은 왼발 쪽에, 그리고 클럽은 조금 짧게 잡고 어드레스를 하는데요. 이때 상체를 이렇게 숙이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무릎을 좀 더 굽혀주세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셋업 자세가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여기서 한 가지, 왼쪽 손이 오른쪽 하체 라인에 있어도 안 된다는 거. 왼손은 핸드 퍼스트를 확실하게 유지를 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스윙을 그대로 들어가는데, 자, 칩샷 할 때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. 절대 손목 사용 하지 말라고. 근데 거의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이렇게 쳐도 공은 나가는데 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냐면, 내가 일정한 거리감과 탄도, 이거를 내가 맞춰놓고 치려면 손목 사용은 불필요하게 손목 사용한다라는 거는 오히려 정밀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손목 사용 없이 또 체중 이동 없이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밀어준다라는 거. 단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뺀 만큼 밀어준다라는 거. 백스윙은 이만큼 뺐는데 여기서 이렇게 끊는다든가, 반대로 백을 짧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밀면은 거리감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일관된 임팩트를 만드는 것도 어려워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뺀 만큼 팔로우까지 그대로 밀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거리 조절이나 임팩트 느낌을 정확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연습을 하실 때 먼저 하나의 루틴인데, 어드레스를 하고 뒤로 빠져준 다음에 내가 그 볼이 있는 위치를 이렇게 몇 번 쳐주세요.
그 다음에 내가 샷을 하게 되면 뒷땅이나 topping에 대한 미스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데, 그냥 공부터 친다 라고 하면은 뒷땅도 나오고 topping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공을 치기 전에는 항상 내가 그 위치에서 뒤로 빠진 다음에 연습 스윙을 하면서 리듬감까지 체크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내가 거리만 생각하고 치시면 됩니다. 자, 가령 10m 어프로치라고 하면은 백스윙 한 요 정도만 빼주세요. 손목 사용 없이. 자, 이때 백스윙이 빠지는 크기는 보통 70cm 전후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클럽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보편적으로 그 정도 백스윙을 해준다 그러면 10m 정도는 편안하게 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그러면 내가 이 정도 뺐을 때 그만큼 밀고 나가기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칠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손목을 안 쓴다라는 거는 충분한 연습이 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손목을 안 쓰기 위해서 나무젓가락을 장갑 사이에 끼워 넣고도 연습도 했고 그랬는데, 그럴 필요 없이 내가 핸드 퍼스트만 생각을 해주세요. 그러면 내가 핸드 퍼스트가 된다 그러면은 손목 사용은 절대 안 생기니까 그 점만 유의하시고 연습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겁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먼저 어드레스를 하고 그 다음 뒤로 빠져서 연습 스윙을 두세 차례 정도 나는 이런 느낌으로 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그냥 가볍게 쳐주시면은 칩샷은 여기서 완성이 될 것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차프로였습니다.